안녕하세요. 고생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장기박보 부동수 문제 한이 이기는 방법, 상대방 김을 꼼짝 못하게 하고 포장 외통을 한번 찾아보십시오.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. 일단 이 포가 이쪽으로 와서 자, 포가 자리를 잡습니다. 이 기물을 먹으면 안 돼요. 먹으면 못 이깁니다. 이렇게 와서 포가 이 자리를 차지하고요. 그 다음에 어떻게 할까요? 여기서 사가 자, 보따리를 만듭니다. 상대방 움직일 게 없죠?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? 이 포가 이 자리를 딱 가서 이제 막아 못 빠져나가게 해요. 그러면 어떻게 해요? 다음 수는 뻔하죠? 마루 콱 눌러버리면은 간단히 외통입니다. 막아 나갈 길이 없죠? 네, 외통이죠? 이렇게 해서 장기박보 한이 이기는 방법 알아봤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. 감사합니다.